특히나 유통업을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그 안에 있는 우물안 개구리 같은 삶을 사시는 분들이 많거든요. Why 아미코젠, 아미코젠 왜 하느냐. 그래서 이 주제를 받았을 때 저는 조금 어떤 얘기를 해야 되지? 라는 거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긴 했는데 그냥, 그냥 내 얘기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한 것 같아요. 저는 아미코젠을 잘 살고 싶어서 합니다. 다른 거 없고 정말 잘 살고 싶어서 내가 정말 편하게 돈 걱정 없이 건강하게 행복하게 오래오래 살고 싶어서 하거든요. 음식점 가서 메뉴판 보지 않고 마구마구 먹을 수 있고 백화점 가서 가격택 보지 않고 이것저것 시원시원하게 살 수 있을 만큼 잘 살고 싶어서 아미코젠을 하고 있습니다. 사실 저는 진짜 굴곡이 없는 삶을 살았거든요. 그래서 진짜 평탄한 삶을 살았어요. 그러다가 이제 학교를 졸업하고 아는 분의 권유로 유통업을 시작하게 돼요. 그래서 노스페이스라는 회사에 한 십 년 정도를 다녔거든요. 유통업을 하시는 분들은 남들이 일할 때 쉬어야 되고 남들이 쉴 때 일해야 되고 이런 것 때문에 사실 삶의 패턴이 조금 다른 부분이 있어서 그 안에 그냥, 그냥 그들끼리 우물안 개구리의 삶을 살아요. 그냥 그 안에서. 특히나 유통업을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그 안에 있는 우물안 개구리 같은 삶을 사시는 분들이 많거든요. 그러니까 그냥 그 안에서 벗어날 생각을 전혀 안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인 분들이 많아요. 그런 와중에 제가 네트워크를 알게 됩니다. 아는 언니가 어느 날 <clears throat> 충실아 이러이러한 게 있는데 이렇게 해서 돈도 벌 수 있대. 어떠니? 그래서 아, 네. 그러다가 조현아 스폰서님을 만나 뵙고 박소연 스폰서님을 만나 뵙고 했었던 분이 조금 더 어, 내가 생각한 거랑은 조금 다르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원래는 그냥 발가락만 담그고 있겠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그럼 한 발목 정도는 담가봐도 되겠다라는 <laughs> 생각을 했거든요. 그래도 뭔가 좀 더 비전을 보고 희망을 볼 수 있다라는 거는 확신이 좀 생기는 것 같아요. 꿈이 아니라 현실을 진짜 이곳에서 내가 정말 원하는 잘 살고 싶다라는 그 분명한 꿈을 이룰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친구들이 그랬었거든요. 그냥 너 회장 사모님이 되든가 로또 일 등 한 세 번쯤 맞아야 가능할 것 같은데, 근데 그게 이제는 로또 일 등이 아니라 이곳에서 이루어질 수 있을 것 같다라는 확신이 들어요. 그래서 저는 예쁜 집에서 정말 귀농해서 여기 있는 분들 다 같이 <laughs> 저희 집에 한번 초대해서 같이 삼겹살도 구워 먹고 하는 즐거운 시간을 이곳에서는 이룰 수 있을 것 같다라는 분명한 확신이 점점 더 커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 지금 새롭게 시작하는 이 에볼루션 아카데미가 더 그 제 꿈을 키워줄 수 있는 발판이 되고 장이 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더 강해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모두 다 함께 가실 수 있는 발판이 되고 터가 될 수 있는 이 에볼루션 아카데미를 더 많이 키워서 아, 아미코젠 하면 아, 에볼루션 팀 누구라도 와서 정말 즐겁게 신나게 함께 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 수 있고 터를 만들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모두 화이팅! <laughs> 감사합니다.